안녕하세요. 어저티비의 악절쟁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무지개 친구 할 겁니다. 할까? 아니야, 하지 말자. 아, 무지개 친구 아니라 탈옥수와 경찰이 아니라 뭐 할 거냐? 또 저건 또 질렸어. 어? 이거 왜 안 되냐? 체험 등급을 그걸 진짜. 아, 옛날에 됐어. 아무튼 이거 악마의 월홉 이거나 해봅시다. 아, 진짜. 툭, 툭, 아, 툭, 툭, 아! 비벼볼까? 아니야. 비비면 오히려 더 안 돼. 아이. 아니. 아니. 아! 턱, 타, 턱. 이거 얼마야, 이거? 뭐야? 십삼, 십이, 십일. 아, 까비! 사용! 아이, 안 돼! 아이, 진짜. 허, 허, 아이. 허, 아이. 삼십오 단계 내가 안 돼. 왜지? 아니, 칠십이 어떻게 간 거요? 네, 가위 좀 받고 싶은데. 안 되나? 아이. 진짜 찐텐이다, 나. 아! 아, 진짜! 아. 아. 토! 아! 터! 타! 아! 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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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아니, 왜 안 되는데? 아! 가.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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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고통받는 장면을 보고 있나, 진짜. 아, 얘네 채팅이랑 이런, 이런 거 다시. 아!
아! 아, 아, 이런 틱틱틱 거리면 약간 더 잘 되는 느낌. 이거 봐봐, 잘 되잖아. 하, 나 이거 완전 못하나 봐, 나는. 아, 이러면 집중 안 돼. 텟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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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 해볼까? 뭐야, 왜 이렇게 잘 돼? 왜 이렇게 잘 돼, 왼쪽? 뭐야, 왜 안 돼? 아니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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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마의 삼십오 단계 통과. 여기서부터 지옥의 단계. 에라이. 와, 진짜. 저거 빼곤 다 쉽다, 이제. 삼십오 단계 빼곤 다 쉽다, 나. 야, 일로와. 일로와. 월홉 다 와봐. 월홉 끝판왕 와봐. 내가 한국 오비 일 등이 돼도 저건 못할 듯. <laughs> 그 준브레드님 이거 하고서 저 오비 일 등 내가 되면은, 아, 평학도 있고, 그 비럭, 아무튼, 아무튼 저거 꿈, 만약 예를 들어서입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어우, 야야야. 턱, 아! 예를 들어서인 거 알죠? 뭐야, 이거. 아무튼, 내가 저거 오비 일 등 돼도 안 될 듯? 진짜 얼마나 쌓였으면 내가 저런 말을 할까? 아니, 야, 이것도 안 돼. 여기 이거 거리 되나, 이거? 어, 거리 되나? 아, 안 되네.
아, 그냥 넘어가고서. 아이씨, 뭐야? 형 들어왔네? 형이 갑, 아, 전화할 것 같은데. 자, 이거 갑자기 끊기면 그냥 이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거 월홉타워. 형 몇 단계야? 와, 사십이 단. 아이. 영상 찍는 중. 뭐야? 한 적 있네, 형이? 아유, 어떻게 하는 거야? 아! 진짜 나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. 아! 아! 아. 여기에서 톡, 톡, 톡. 개. 에? 에? 뭐야? 돌아온 거잖아. 에바. 에바 싸반데? 어, 뭐 여기로 가는 거네. 어. 쓰레기 같은. 아! 아니야, 나 속았어, 진짜. 감쪽같이 속았네. 아! 아, 나 진짜 감쪽같이 속았어. 아! 오, 됐다! 네, 여기에서 어디로 가는겨? 두 개의 길이 있는데 저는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어, 나이스. 와, 됐다. 톡, 톡, 어! 톡, 톡! 아, 여기에서 툭, 툭, 툭. 아! 짜증나네. 아. 아이. 스테이지 건너뛰기 저 삼십오 단계 안 해도 됐었다. 진짜로 극한의 구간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가 아닙니다. 끄지 마세요. 가지 마세요. 여러분들 가지 마세요. 아! 아! 어, 뭐야? 쉐끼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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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 쉐끼르 쉐끼르 유 쉐끼르 쉐끼르 유 아. 쉐끼르 쉐끼르 유 쉐끼르 쉐끼르 유 쉐끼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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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끼르. 오늘 영상 여기까지 모두 오빠!